해마다 이맘때 열리던 국내 최대 규모의 꽃축제인 고양 국제꽃 박람회가 코로나십구 탓에 올해는 가을로 연기됐습니다. 꽃 소비 축소로 위기에 처한 화훼 농가를 위해 고양시가 특별한 꽃시장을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윤예담 캐스터, 지금 있는 곳이 어딥니까?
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일산 호수공원입니다. 다양한 꽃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고 해서 이곳에 나와봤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에 발맞춰서 면대면이 아닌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꽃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고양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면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 농가를 도울 수 있도록 드라이브스루 플라워 마켓을 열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품질 좋은 화훼류를 구입할 수 있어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가오는 어버이날 선물용으로 인기가 높은 장미와 카네이션 꽃바구니를 비롯해 모두 열다섯 종의 화훼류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다육 식물 세트, 공기정화 식물과 허브 그리고 꽃 화분으로 구성된 분화 세트 등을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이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현금과 카드 모두 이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고양시 위기극복 지원금과 경기도 재난기본소득도 사용할 수 있어서 착한 소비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해마다 사월 말에서 오월 초에 열리던 고양국제꽃 박람회가 올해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가을로 연기됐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박람회가 시작된 이후 처음인데요. 다행히 꽃 박람회를 위해 미리 준비한 꽃들은 호수공원에 활짝 피어 있어서 꽃을 구입하러 오신다면 즐겨볼 수 있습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드라이브스루 판매 기간은 오는 십 일까지입니다. 주말과 휴일에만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열리고요. 준비된 수량이 모두 팔리면 조기 종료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미리 확인하시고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사랑의 마음을 착한 소비와 함께 꽃으로 전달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일산 호수공원에서 연합뉴스티비 윤예담입니다.
네, 국내 최대 규모의 꽃축제인 고양국제꽃박람회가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올해는 가을로 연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꽃 소비 축소로 위기에 처한 화훼 농가를 위해서 고양시가 특별한 꽃시장을 마련했습니다.
네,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윤예담 캐스터, 지금 있는 곳이 어딘가요?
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일산 호수공원입니다. 다양한 꽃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고 해서 이곳에 나와봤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에 발맞춰서 상인과 직접 마주하는 방식이 아닌 드라이브스루, 즉 승차 판매 방식으로 꽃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고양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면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 농가를 도울 수 있도록 드라이브스루 플라워 마켓을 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싼 가격에 품질 좋은 화훼류를 구입할 수 있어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가오는 어버이날 선물용으로 인기가 높은 장미와 카네이션 꽃바구니를 비롯해 모두 열다섯 종의 화훼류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다육 식물 세트, 공기정화 식물과 허브, 그리고 꽃 화분으로 구성된 분화 세트 등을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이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현금과 카드 모두 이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고양시 위기극복 지원금과 경기도 재난기본소득도 사용할 수 있어서 착한 소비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해마다 사월 말에서 오월 초에 열리던 고양국제꽃박람회가 올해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가을로 연기됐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박람회가 시작된 이후 처음인데요. 다행히 꽃 박람회를 위해 미리 준비한 꽃들은 호수공원에 활짝 피어 있어서 꽃을 구입하러 오신다면 함께 즐겨볼 수 있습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승차 판매 기간은 오는 십 일까지입니다. 주말과 휴일에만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열리고요. 준비된 수량이 모두 팔리면 더 일찍 끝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미리 확인하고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사랑의 마음을 착한 소비와 함께 꽃으로 전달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일산 호수공원에서 연합뉴스티비 윤예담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꽃축제인 고양국제꽃박람회가 코로나십구 탓에 올해는 가을로 연기가 됐습니다. 꽃 소비 축소로 위기에 처한 화훼 농가를 위해서 고양시가 특별한 꽃시장을 마련했다는데요. 현장 연결해서 지금 윤예담 캐스터가 있는 곳 알아보겠습니다. 윤예담 캐스터, 지금 있는 곳은 어딘가요?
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일산 호수공원입니다. 다양한 꽃을 저렴한 가격에 승차 판매 방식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해서 나와봤는데요. 네, 오전 열 시부터 진행된 이 플라워마켓은 성황리에 진행되면서 조기 마감되었습니다. 이처럼 고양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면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 농가를 도울 수 있도록 드라이브스루 플라워 마켓을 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싼 가격에 품질 좋은 화훼류를 구입할 수 있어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가오는 어버이날 선물용으로 인기가 높은 장미와 카네이션 꽃바구니를 비롯해 모두 열다섯 종의 화훼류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다육 식물 세트, 공기 정화 식물과 허브 그리고 꽃 화분으로 구성된 분화 세트 등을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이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현금과 카드 모두 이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고양시 위기극복 지원금과 경기도 재난기본소득도 사용할 수 있어 착한 소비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해마다 사월 말에서 오월 초에 열리던 고양국제꽃 박람회가 올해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가을로 연기됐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박람회가 시작된 이후 처음인데요. 다행히 꽃 박람회를 위해 미리 준비한 꽃들은 호수공원에 활짝 피어 있어서 꽃을 구입하러 오신다면 함께 즐겨볼 수 있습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승차 판매 기간은 오는 십 일까지입니다. 주말과 휴일에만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열리고요. 준비한 수량이 모두 팔리면 오늘처럼 더 일찍 끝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미리 확인하시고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사랑의 마음을 착한 소비와 함께 꽃으로 전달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일산 호수공원에서 연합뉴스티비 윤예담입니다.
네, 국내 최대 규모의 꽃축제인 고양 국제꽃박람회가 코로나십구 탓에 올해는 가을로 연기됐습니다. 꽃 소비 축소로 위기에 처한 화훼 농가를 위해 고양시가 특별한 꽃시장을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현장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윤예담 캐스터, 지금 있는 곳 어디인가요?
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일산 호수공원입니다. 다양한 꽃을 저렴한 가격에 승차 판매 방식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해서 나와봤는데요. 오전 열 시부터 진행된 이 플라워마켓은 성황리에 진행되면서 조기 마감되었습니다. 이처럼 고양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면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 농가를 도울 수 있도록 드라이브스루 플라워마켓을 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싼 가격에 품질 좋은 화훼류를 구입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가오는 어버이날 선물용으로 인기가 높은 장미와 카네이션 꽃바구니를 비롯해 모두 열다섯 종의 화훼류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다육 식물 세트, 공기 정화 식물과 허브, 그리고 꽃 화분으로 구성된 분화 세트 등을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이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현금과 카드 모두 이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고양시 위기극복 지원금과 경기도 재난기본소득도 사용할 수 있어서 착한 소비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해마다 사월 말에서 오월 초에 열리던 고양국제꽃 박람회가 올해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가을로 연기됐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박람회가 시작된 이후 처음인데요. 다행히 꽃 박람회를 위해 미리 준비한 꽃들은 호수공원에 활짝 피어 있어서 꽃을 구입하러 오신다면 함께 즐겨볼 수 있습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승차 판매 기간은 오는 십 일까지입니다. 주말과 휴일에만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열리고요. 준비된 수량이 모두 팔리면 오늘처럼 더 일찍 끝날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미리 확인하시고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사랑의 마음을 착한 소비와 함께 꽃으로 전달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일산 호수공원에서 연합뉴스티비 윤예담입니다.